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숙제 첨삭을 좀 할까 하는데요. 이번에는 Layla의 숙제를 좀 첨삭을 해야 될 것 같네요. 그 전에 잠깐 네, 두 개 보면서 첨삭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자, 이십삼 자에서 두 개가 왔는데 하나는 영작이고 하나는 어 근데 이게 두 개가 갈려 있구나. 한 개의 영상인데 두 개 따로 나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거 하다 저거 하다 이런 식으로 진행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먼저일 것 같으니까 이걸 먼저 볼게요. 여기에 보면은 on this Thursday라고 되어 있는데 어, Thursday 앞에 this가 부사 역할이라서 on 안 써요. 전치사 안 씁니다. 아무튼 지피티가 잡아줄 건데 그래도 안 걸러진다면 그거는 제가 잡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하는 거지? 아, 목요일 날 시험 끝났다고? 근데 왜 이거 they were Korean 아, 아 그래서 이게 세 개가 이렇게 돼 있는 거. <laughs> 알겠다. 알겠습니다. 자, 이건 것 같은데 the result was not the best. 오케이? 저런 표현이 영어적인 거죠. But I think I've mastered how to study for the test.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가르치고 싶은 거예요. 그냥 기억할 것들을 다 집어넣고 돌리면 돼요. 어, 이런 식으로 자기가 뭔가를 시도해보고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시도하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저는 이제 다음 시험을 위해서는 그쪽을 봐주려고 합니다. 볼게요. 어떻게 잡히는지. 근데 왜 이게 영상이 두 개로 굳이 나뉘었어, 여기서? 똑같은 거 아니야? 얘는 뭐야, 그러면은? 아, 이건 나중에 추가하는 부분인가 본데 이거 먼저 볼게요. 자, 나온 거 봤는데 on this Thursday 저렇게 안 쓰는데 this Thursday 그냥 쓰지 왜 오늘 써 저기다가 굳이 뭐하러 저렇게 쓰냐? Covering 어 이가 그걸 포함하는 게 얘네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Covering subjects such as Korean math, science, English, history, morals, and Chinese characters. Among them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얘가 뭐라 그러지? 부사구 같은 그런 거 잡아주는 거 좋고 history and science pose posed significant라고 돼 있는데 이 pose가 정확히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네. 근데 왜 한글로는 안 봐? Challenges for me, prompting 어, 이것도 좋다. Me to concentrate 이런 것들이 이제 추가를 하겠죠. 이따가. 그래서 제가 감히 챗지피티가 뭐 문장력이 뭐 좋네 안 좋네 하긴 힘들지만 그 중에서도 실수는 있어요. 그래서 나는 모르겠어요. 적어도 저는 이렇게 안 쓸 거예요. This Thursday라고 그냥 this를 쓰지 on은 안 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틀린 건 아닌가 봐요. 전 틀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무튼 Upcoming assessment 이런 게 내용이 있었나? 모르겠는데 일단 이걸 더 보죠. Covering을 모르는구나. Covering을 찾을 게 아니라 cover를 찾아야죠. 이거 이렇게 할 게 아니라 그냥 애초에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거를 어 이거 이걸 어 챗지피티가 지피티가 써준 문장들을 써준 문장들을 굳이 단어별로 사전에서 찾는 시간을 사용할 게 아니라 애초에 어, 한국어 번역도 함께 달라고 요청했다면 아마 검색 방식 자체가 달라졌을 거예요. 만약 그렇게 했다면 음, covering 이, 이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한글로 볼 수 있겠고 거기서부터 유추가 일어나니 이를 타겟으로 검색해서 시간이 많이 단축되었겠죠. 이런 부분 알아야 돼요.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해야 됩니다. 생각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해야 되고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공부해야 됩니다. 그걸 가르치고 싶은 거예요. 보자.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커버가 나왔는데 그 결과표, 결과값으로 아마도 본인이 원하는 방식으로 할 수 없을 거예요. 여기서 열 개. 좋습니다. 줄여요. 줄여요. 줄입시다. 적당히 적당히 해야 돼요. 지치지 않고 그냥 꾸준함으로 승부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시작할 거야? 어떻게 커버 뭐, 뭐, 뭐라고 할 건데 거기서. 이게 문제인 거야. 이게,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저렇게 하는 게 문제라니까. 그래, 여기에서 더 이상 배울 수 있는 게 없어. 그렇지. 그래요. 여기서, 여기서, 그래. 그쵸. 아이고, 아, 이거 시간 마킹 안 했네. 그쵸. 이 시점에 사전에서 커버를 배우기가 너무 힘들죠. 커버 뜻도 한두 개가 아닐 것이고 여기 사용된 단어가 무엇, 정확히 무엇과 같은지 알 수 없고 또 뭐가 있어? 그 단어의 형태 변화로 뜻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지피티로 회귀하는 게 맞다니까, 저 시점에서. 잘한 것 같아요. 다음 장면을 볼 건데 회귀해서 제대로 할 것 같습니다. 포기하고 들어갔죠. 그 다음에 Can you make a short, simple, easy sentence? 그래, 이런 식으로 가야지. 애초에 그 뭐야 번역을 요청을 했으면 더 나았을 것이고. 번역을 요청해야지 여기서. 여기서 번역을 한국어 번역을 번역을 함께 요청했다면 훨씬 나았을 거예요. 이거 일부러 안 하고 있는 건가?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렇다면은 이 영상이 도움이 되겠네요. 이 첨삭이. 이게 문제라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 지금 뭐 할 건데? 번역시킬 거야? 해봐 그러면은. What do you mean by covering subject? 내지는 make short sentences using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데 차라리 여기서 차라리 여기서 유글리시 닷컴에다가 에다 covering 찾아봤으면 더 나았겠네요. 이런 식으로 시야를 더 넓혀주는 거예요. 이 방법도 있다, 이 방법도 있다, 이 방법도 있다 이렇게 계속 주는 거예요. 먼저 겪게 한 다음에 그걸 같이 겪으면서 다 봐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그게 뭐라고? 어떻게 할 건데? 그래요. Covering 포기했잖아. 저게 나아요. 모르면은 포기하는 게 맞아요. Covering 포기했네요. 잘했어요. 잘못 넣는 것보다 조금 유보시키고 나중에 다시 제대로 배우는 게 낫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야? 무엇을 포함하는 이라고 해서 covering가 들어갔는데 제기하다 뭐 pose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decide to pose a question, pose 제기하다 이런 식으로. 그렇구나. 그래, 뭐 그럴 수 있죠. significant 그 다음 뭐였죠? 알 것 같아. 뭐가 문제인지. 오케이, 알았어요. 이건 알겠고 내가 저기 여기에 음 여기 있구나. 여기 여기에 가야지. 여기서 봐야지. 어, 여기야. 이거에서 말을 해줘야 돼. 이게 지금 time marking이 안 찍힌 거예요. 여기 이거야. 이렇게 돼 있고 첨삭 완료 시간은 이렇게 해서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뭘 해줘야 될지 알겠다. 일단 커버를 줘야 돼. 그리고 그걸 찾는 과정은 이 영상의 뒤에다가 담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할 일이 많네요. 안 해줄 수도 없고, 그죠? 이렇게 눈에 밟히는데 어떻게 안 해줘? 얘로 넘어가는데 봐봐, 이제 여기서 뭐 할 건지. 똑같은 게 반복이 되겠지, 그지? 똑같은 게 반복되잖아. 다 봐줄 순 없어. 영작했나? 영작 안 했습니다. 않기로 끝냈죠? 좋아요. 그렇게 할 수 있지. 그럼 나는 이제 이 아이한테 줘야 될 게 뭐냐면 커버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담도록 하겠습니다. 유글리시닷컴에다가 covering을 치면은 똑같은 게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A place that doesn't have too many plants covering up the rocks.
Covering up the rocks라고 돼서 어, 이것을 덮고 있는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서 덮다라는 동사로 썼는데 이 cover 이 어디에 나오냐면은 got it covered 이런 식으로 하면 나올 거예요, 아마도.
Phrasal
이백사십일 건 나왔죠, 그죠? 그렇게 해서 uh, phrasal verbs, if you master master phrasal verbs, you got it covered. 그래서 이걸 한국어로 보면은 잠깐만, 여기 뭐 버튼이 있을 텐데 내가 여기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을 거야 더. 어우, 야, 너무 좋다. 훌륭하다. 이게 내가 기억하기로 여기에서 또 다른 탭이 있는데 한국어로 번역해 주는 게 있는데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저 이거 따다가 않기로 만들어 줄게요, 애한테. 그래서 <clears throat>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를 할 건데 커버에 대한 거를 좀 알려주고 싶어요. 저는 이걸 어떻게 쓸 건지 많은 사용 예시들을 들어줄까 하는데 일단 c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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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ver. 이거는 많은 뜻들이 있겠지만 덮다와 부담하다, 가리다, 취재하다. 덮다와 가리다. 그러니까 여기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아예. 그럼 덮다만 할게요. 이것만 하고 일단은 요거 추가하고 이따가 제가 바꿀 건데, 그리고 나서 이제 got it covered, got cover 이런 걸로 하면은 예문에서 나올 거야 아마도. 이거죠. To cover me, got that covered 이거잖아요. So you've got that covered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서 표현이 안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약간 하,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되냐. Got you covered. 아니야, 이거 챗 지피티가 하는 게 더 나아요. 의역은 챗 지피티가 진짜 기가 막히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건 이거란 말이에요. 전체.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챗 지피티한테 저도 맡길 거예요. 그리고 나서 검수를 하겠습니다. Translate below in Korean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을게요. Phrasal 동사가 아니라 phrasal verb겠지. 구동사잖아. 음, what is, what does that mean? What does it mean by I got it covered in Korean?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다. 뭐 됐다 이 정도면 뭐 이런 뜻이에요. 솔직히. I got it covered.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그래서 요게 맞아요. 내가 다 해놨어. 그러니까 너무 광범위하게 사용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내가 다 해놨어가 맞아요. 그래서 저걸 쓸 거예요, 저는. I got it covered. I got it covered. I got it covered. 이렇게 되면은 내가 다 처리했어. 내가 다 해놨어. 내가 다 처리했어. Cover. Cover를 뭐라고 해야 돼? 내가 다 덮어놨다 이렇게 말해야 되나? 이거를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에서 이게 똑같은 말인데 이걸 설명을 할게요. 그냥 이렇게 해서 왜 이렇게 되는지를 설명을 해주는 게 나아. 심지어는 우리나라 남자들도 가끔 이런 말을 해요. 내가 다 커버 쳐놨어. 이렇게 말해요, 실제로. 이게 있어요. 나도 이게 <laughs> 왜 이렇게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말한다니까, 진짜. 근데 그게 있어요, 실제로. Got it covered가 있어요. 그래서 글쎄, 안전하게 단도리를 했다. 걱정 말아라. 이런 뉘앙스일까요? 직역을 하자면 내가 이것을 가졌다. Covered 된 상태로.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야. 이런 식으로 cover 찾잖아요. That will cover 이런 식으로 찾으면은 그거면 될 거야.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Cover 찾으면은 똑같이 이런 게 나와요.
Fabric we had was
예, 이거죠. Was an old 이게 뭐야? Duvet 이게 뭐지? 나도 모르겠다. Korean 있지 않나 여기? K, K, K 여기 있다. 글쎄.
an old duvet cover that
이건 진짜로 말 그대로 덮는다는 얘기인 것 같고.
You know, it's your name, it's your face in the album cover.
엘, 저건 앨범 커버라는 명사 형태고 정확히 우리나라 말로 나오는 게 없어서 힘듭니다.
Um, the
이게 좀.
we, the writers and the journalists, can cover that America story
이거야, 이거야. 정확히 can cover that American 뭘 다루다라는 의미도 돼요. 여기서는 실제로 사용된 게 아니야. Korean으로 합시다. K K K K K 여기 있죠? 덮개라고 되는데 아니야.
instead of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여기 다시 봐.
we.
이게 중요한 건데 내가 지금 이거를 만들어 놓을 아, 여기다 놓을 수 있구나. 줄게. 그러면 이렇게 심지어 내가 그림도 줄 수 있잖아. 그죠? 이렇게 줄게. 무엇을 다룰 다루다 고도 쓸 수 있어요. 사전 찾아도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는 안 나와요. 그냥 너무 널리 이리저리 어떤 느낌인지는 아는데 설명 불가능한 그런 단어예요. 좀 그래 진짜. 그래서 그래서 그냥 실질적인 사용 예를 많이 봐야 해요. 그래서 I got 글쎄요, I got it covered 이렇게 하면 내가 다 커버 쳐놨어 이 말이 되는 거고 실제로 이거는 모르겠다. 어렵다. 챗지피티한테 좀 물어볼게요. 아, 이거 차라리 이렇게 해서 쭉 줘도 되겠다. 이게 뭔지 설명을 이렇게 다 써놔도 되겠다. 그게 낫겠다 더. 그러면은 like 뭐라고 할까? Cover has so many meanings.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나왔죠. Physical protection, 그래, 이런 뜻도 있고 conceal or hide, 그래, 숨다도 있고 take cover, 그 커버가 여기 이거 두 개 맞는 거고 to include or encompass, encompass 뭐지? Referring to the exist, extent of something. 그 다음에 as the the book covers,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앨범 커버라고 말할 때 쓰는 거고 그 다음에 to perform someone else's work 이거다. 어, 요게 좀 괜찮다. Taking over or handling someone else's responsibilities or tasks, as in I'll cover your shift at work. 이 문장이 정확히 딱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커버 칠게 이거예요. 진짜 커버 칠게가 되는 거예요. 저 상황이면은. 그 다음에 explain or repeat the the address or discuss something like the news report covered. 이것도 그러니까 사 번이랑 오 번이 중요한 거야. 이거 줄게요. 이거 줄게 아이한테. 이렇게 해서 이거 설명을 다 담아줄게 여기다가. 음, 이걸 찾아야 돼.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나오는 것들을 전부 다 봐야 돼요. 이렇게 되는데 더 크게 볼 수 있잖아. 너무 크다. 요 정도? 아니야, 요 정도가 아니라 그래, 펼치면 뭐 본인이 펼쳐서 볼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를 저는 해석을 시키겠습니다. Translate the above 이렇게 해서 translate를 시킬게요. 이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다 봐야 돼, 학생이. 이 과정 전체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남겨놓을 거예요. 이 카드 하나는 예외적으로 굉장히 긴 게 될 텐데, 그리고 저는 여기에 따른 문장 또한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여기다가 이거잖아. 여기 나와 있지 않나? 여기 있을 거잖아. 그죠? I'll cover your shift at work. 이게 여기란 말이에요. 아이고, 아, 이거다. I'll cover your shift at work. I'll cover your shift at work. 이거 갖다가 translate 시킬게요. 아, 힘들다. shift라는 거는 이제 뭐 더블 shift면은 여덟 시간 아니 여섯 시간 아니 잠깐만 삼으로 나눠야지. 팔, 삼, 이십사, 팔, 여덟 시간씩 여덟 시간, 여덟 시간 이렇게 해서 열여섯 시간을 커버하는 건데, 근데 그거를 이제 두 사람이 교대할 때 누군가가 커버 쳐준다 그러면 여덟 시간 대신 일해줄게 뭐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이런 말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또한 이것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이것도 있잖아. The news report cover 이것도 마찬가지야.
아, 힘들다. The news report covered the recent event. The news report covered the recent event. S 발음 안 했네요, 제가. 좀 봐주세요. 힘듭니다. In Korean. 아니야, 아니야. 어, 어, 됐다. 뉴스 보도는 최근 사건들을 다뤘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된다고. 그래서 이것만 넣어줘도 아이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첨삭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